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꽃 주문하신 분들 내일 저희가 오늘 밤까지 주문하시면 어, 택배 박스 찾기 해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국화 대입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대국이랍니다. 국화 대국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국화 대국이랍니다. 국화 대국 육천 원이랍니다. 국화 대국 육천 원입니다. 꽃이 큰 대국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또 새로 입고한 아이들 영상 또 올려드리고 꽃님 또 할인한 아이들도 또 많이 있습니다. 무명 카틀레아입니다. 무명 카틀레아 칠천 원이랍니다. 무명 카틀레아가 지금 이렇게들 생겼는데 다 신엽들이 옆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엽이 또 나오면 또 꽃들 이렇게 피죠. 아, 얘는 몇 개나 나오네요. 꽃님들이 지금 가져가서 키우시면 신엽 또 많이 나올 거랍니다. 이렇게 신엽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신엽 나오고 있는데요. 무명 카틀레 아마 노란색 꽃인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정확한이는 모르겠습니다. 무명 카틀레아 칠천 원이랍니다. 모두 입금 순서 따라 해드리고, 이렇게 카틀레아 <laughs> 같은 경우는 한 분이 막 네 개, 다섯 개씩 하시면 다른 분에게 돌아갈 카틀레아가 없습니다. 무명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은 조금 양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국의 계단이랍니다. 천국의 계단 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천국의 계단 얘들 만 오천 원 했던 천국의 계단 이제 하나 있습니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팬다 분재입니다. 팬다 분재 이렇게 정말 멋스럽게 돼 있죠. 약간 인삼 사람 모양처럼 돼 있는 게 푼다가 가장 멋있다고 하는데 아주 멋있습니다. 푼, 팬다 분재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꽃댕강 애목들어 잡으면 예쁩니다 라고 했는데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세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네요. 꽃댕강 정말로 애목대로 잡으신 꽃님 제가 보셨는데 아, 예뻤어요. 예, 꽃댕강. 아, 그리고 얘들 또 저렴하이도 입고 되었네요. 꽃댕강 꽃은 봄부터 시작해서 늦가을까지 이렇게 정말로 많이 피어나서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제가 살짝 이렇게 향기를 맡아보겠습니다. 약간의 미향이 있는 아이입니다. 얘들 두 개 딱 입고 되는데 저렴한 입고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꽃댕강 삼만 육천 원 정도 하는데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대꽃댕강이랍니다. 얘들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향기 약간 있고 아우 예뻐요. 이 정도 키우려면 몇 년 또 우리 꽃님들 지금 오천 원짜리 키우신 분들 몇 년 키워야 된다는 거 아시죠? 그런데 이만 팔천 원이면 정말 저렴한 입고 되었어요. 두 개 있습니다. 대꽃댕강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올리브가 하나 더 이렇게 하나 더 영상을 담아 드리겠습니다. 올리브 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정말로 이렇게 보시면 오래된 아이들이랍니다. 횟수가 굉장히 묵은 아이들인데요. 올리브 이렇게 되어 있는 키가 커서 제가 늘 어, 꽃 입고 하는데 음, 이렇게 망설여지지만 저희가 최대한 휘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올리브 아주 얘들 팔만 원 정도 가는 아이들이랍니다. 올리브 목대도 꽤 굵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올리브 얘들은 몇 년 된 것 같습니다. 올리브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올리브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때꼴 칠만 원, 팔만 원 이상 가는 아이들 같습니다. 올리브. 그런데 따뜻한 지역에서는 저희가 손가락 하나 해볼까요? 봐보세요. 제 손가락과 거의 비슷합니다. 두 번째 제가 손가락인데요. 흡사 비슷. 아우, 얘들 굉장히 두껍습니다. 얘들 목대 굉장히 좋습니다. 음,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되고요. 추운 지역에서는 월동이 안 된답니다. 그러나 가림막만 있는 곳이면 되고요. 그런데 베란다 정원에서 많이 키우시지요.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칼란디바가 오늘은 아, 더 저렴한 입고 되었어요. 얘들은 거의 삼색에 가까운 것 같은데 아주 저렴한 입고 되었네요. 구천 원이랍니다. 칼란디바 구천 원이랍니다. 얘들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뻐요. 칼란디바. 분은 거의 흡사 비슷한데요. 삼색식인 것 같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국화 세트입니다. 국화 세트. 이렇게 화이트, 빨강, 노랑, 그리고 얘는 핑크, 얘는 노랑 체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만 칠천 원이랍니다. 한 세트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스타입니다. 아스타 팔천 원이랍니다. 아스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월동됩니다. 아스타 팔천 원이랍니다. 보라싸리는 월동은 안됩니다. 보라싸리 이렇게 이름표 밑에 가격표 밑에 이렇게 점이 없으면 월동이 안 된다는 뜻이랍니다. 보라싸리입니다. 보라싸리 얘들 조금 있으면 이제 꽃 피겠죠. 예, 원래 가격은 얘들 같은 경우 한 거의 만 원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육천 원이랍니다. 보라쌀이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나비수국입니다. 베란다 정원에서는 꼭 거의 일 년 내내 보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마당 정원에서는 서리 내리기 전까지만 보실 수 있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익소라입니다. 익소라. 익소라 만 원입니다. 익소라. 익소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분 좋습니다. 그리고 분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입고된 아이입니다. 봐보세요. <laughs> 얼마나 분이 오래됐는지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익소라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새우초입니다. 새우초도 얘들 만 원 정도 가는 아이입니다. 새우초. 새우초는 우리 꽃님 한 분이 저에게 말씀하셨는데요. 정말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니까 너무 예뻐요 라고 하는데, 새우초가요, 어, 꽃님들 얘들 마당 정원에선 아주 오렌지로 예쁘답니다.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올동됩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엔젤로니아입니다. 엔젤로니아 핑크 꽃이 지금 저간 단계입니다. 그러나 엔젤로니아 또 꽃이 이렇게 보라 하나 이렇게 해서 엔젤로니아 삼천 원이랍니다. 두 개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라만다입니다. 아라만다 이런 분에 이렇게 되는데, 아라만다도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아라만다입니다. 아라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라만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묵은둥이, 묵은둥이 대 올리, 미스김 라일락이랍니다. 내년에 꽃 많이 피겠지요. 새 줄기도 지금 심어놓으면 내년 봄에 많이 나올 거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그리고 함박자스민, 함박자스민도 이렇게 생겼는데, 함박자스민 꽃 먼저 핀 애들은 지고 다시 꽃대 올려줍니다. 함박자스민 만 이천 원입니다. 함박자스민 올동 안됩니다. 눈향이랍니다. 눈향 만 이천 원입니다. 올동됩니다. 눈향은 눈향 보시겠어요? 어, 얘들 어, 어떤 주유소에 같은 눈향을 정말로 멋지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수형을 잡아서 이렇게 눈향 심어 놓으셨는데, 심어 놓으셨는데 아주 매력이 있었습니다. 눈향이랍니다. 이렇게 눈는다고 해서 눈향이라 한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올동됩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이렇게 이렇게 꽃대가 깁니다. 부겐베리아 삼천 원이랍니다. 백 일 동안 꽃이 핀다고 해서 어, 백일홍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부르기도 하고 배롱나무라고도 합니다. 꽃은 이렇게 두 색상이 꽃이 피는데요. 팥꽃처럼 꽃이 필 때 톡톡 터트려지는데요. 지금은 막 꽃이 터트려질 아이들이 없어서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쁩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팝콘 배롱나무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엘로피씨, 엘로피씨 사천 원이랍니다. 엘로피씨 이 아이 사천 원이랍니다. 치설송 하나 있습니다. 오천 원이랍니다. 칸나입니다. 칸나. 칸나에 지금 꽃이 이렇게 달려있는 칸나는 만 원인데요. 뿌리 칸나, 뿌리 칸나 노란색하고 빨간색이랍니다. 이렇게 봄에 뒀던 아이들인데 지금 심으셔도 내년에 꼭 보십니다. 칸나 세 개 칠천 원이랍니다. 칸나 뿌리 세 개 칠천 원이랍니다. 레몬, 레몬 라임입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레몬 라임 이렇게 레몬 열매가 주르주르 달려져 있습니다. 레몬 라임은 열매가 정말 잘 달린답니다. 레몬 라임 이렇게 있는 만 오천 원이랍니다. 레몬 라임이랍니다. 그리고 어, 꽃님들 얘는 꽃이 졌다가 피고 계속 꽃을 얘들은 피워주는 텍사스, 텍사스 세이지입니다. 텍사스 세이지인데요. 얘들 꽃 졌는데 다시 꽃이 피고 있는데 향기가 좋습니다. 꽃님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꽃도 많이 피고요. 다순이고요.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텍사스 세이지입니다. 꽃이 지면 다시 피고 또 꽃이 지면 다시 피고 하는 텍사스 세이지 꽃, 꽃 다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꽃 얘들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꽃들 물려 있는데요. 향기가 좋습니다. 텍사스 세이지 향이 있습니다. 만 오천 원 얘들 저렴한 입고되었어요. 만 오천 원 저렴한 입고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어쩔 줄 모르겠지만 지금은 오늘은 저렴한 입고되었네요. 마타피아 구천 원이랍니다. 마타피아 지금 이렇게 꽃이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떨어지면 또 핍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음, 악무입니다. 악무. 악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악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악무 만 팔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벵갈나무입니다. 벵갈나무. 벵갈나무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번 로즈마리 얘들 향기 좋습니다. 이 번 로즈마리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파이퍼, 파이퍼 만 오천 원이랍니다. 파이퍼 이렇게 있는 파이퍼 만 오천 원이랍니다. 녹보수입니다. 녹보수, 녹보수 만 오천 원입니다. 녹보수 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얘 향기 있습니다. 브룸펠시아 자스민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보라색 꽃으로 피었다가 하얀색으로 화이트로 이렇게 가는, 그리고 꽃들 물려 있습니다. 애목대로 되어 있습니다. 브롬펠시아 자스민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싱고디움, 이거 싱고디움입니다. 특 싱고디움 만 사천 원이랍니다. 펜다 싱고디움, 펜다 싱고디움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분재 사과나무이랍니다. 분재 사과나무. <laughs> 사과가 올해 굉장히 비싸다고 뉴스에서 계속 나오고 있대요. 근데 아, 예쁘죠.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셔도 되고요. 마당 정원에서도 키우셔도 사과도 굉장히 많이 <laughs> 달립니다. 얘는 아, 좀 가을에 이거 가면 정말로 멋스럽답니다. 사과나무 분재 칠만 오천 원이랍니다. 십만 원 정도 한데 칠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제가 바이오밤 나무 같습니다 그랬던 장미 허브, 장미 허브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일 번 싱고디움 이렇게 있고, 얘 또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메뚜기가 이렇게 살짝 하고 가버렸어요. 일 번 싱고디움 만 팔천 원이랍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옐로우 싱고디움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무늬 스파트 필름, 무늬 스파트 필름입니다. 무늬 스파트 필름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야생가자니아입니다. 야생가자니아 얘들 꽃 지금 얘 꽃 큽니다. 야생가자니아 꽃 약간 큰데요. 야생가자니아 꽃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얘들은 어 봄부터 시작해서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야생가자니아 지금 이렇게 키우셔도 되고요. 거리로 키우셔도 관계없습니다. 심으셔도 관계없습니다. 야생가자니아 밤 매우 좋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물렌버키아 만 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바이올렛이랍니다. 바이올렛 꽃이 지고 갈리부실된 바이올렛 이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낑꾸따루 낑꾸따루 올똥됩니다. 꽃 이렇게 많이 핍니다. 노란 꽃이 피는 낑꾸따루입니다. 이렇게 꽃이 핀답니다. 낑꾸따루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laughs> 겸 밀레니엄 벨 꽃이 한번 싹 지고 다시 싹 한번 꽃이 봐보시면 꽃이 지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다시 꽃 키워졌습니다. 다시 키워서 이게 싹 잘라서 꽃이 올해 굉장히 이제부터는 꽃 굉장히 많이 볼 아이들이랍니다. 겸 밀레니엄 벨 육천 원이랍니다. 겸 밀레니엄 벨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렇게 됐지만 안에서 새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얘들 꽃 정말로 지금 꽃 끝에 꽃 달리고 있습니다. 얘네들 같은 친구들인데요. 얘들이 먼저 달리고 있는데 모두 꽃 정말 많이 필 아이들입니다. 겸 밀레니엄 벨이랍니다. 보라 육천 원이랍니다. 주명국 아주 예쁘지요. 꽃 주명국 꽃 아쉽습니다. 아직 못 보여드려서 만 이천 원이랍니다. 굉장히 분도 좋습니다. 주명국 월동됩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가꽃이랍니다. 가꽃 가꽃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 좀 약간 부실한 애들까지 다 합쳐서 갖고 얘들 <laughs> 이 아이들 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여섯 개네요. 갖고 그냥 여섯 개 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모둠으로 심으실 분들. 그리고 능수화 아 예쁩니다. 얘네들 능수화꽃 지금 이렇게 꽃 지금 피려고 이렇게 머금고 있습니다. 능수화 월동됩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크로산드리아, 크로산드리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로산드리아는 월동 안됩니다. 크로산드리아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펜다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펜다분재 이만 삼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